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엔 문제 삼 번 비감쇠 자유진동 병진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 미터이고 단면적이 영 점 영일 제곱센티미터인 강철봉의 상단이 고정되어 있다. 봉의 하단에 질량 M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추를 매달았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강철봉의 탄성계수는 이백십 기가파스칼이고 추는 매달아 놓은 이후 조화운동을 한다고 가정을 한다. 이겁니다. 이건 뭔 말이냐면은 추를 달자마자 이 추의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휘어졌다가 아래로 쳐졌다가 탁 튕겨져 버리면서 위로 또 운동을 하다가 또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또 떨어지는 그런 진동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한번 설명해 줄게. 자, 근데 이거 뭔가 여러분들 이거 응용을 좀 잘해야 돼요. 얘는 등가화를 시켜줘야 돼. 등가화. 아니, 어떻게 등가화를 시키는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건 막대의 종진동이기 때문에 아, 이 막대를 스프링으로 취급을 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K. 그리고는 이렇게 질량을 하나 집어넣고요. 이 질량이 X방향으로 와다리 가다리 이렇게 운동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강철봉의 강성을 한번 구해줄게. 자, 강철봉의 강성을 한번 구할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강철봉이 있잖아요. 에이이라는 특성을 가진 이 강철봉이. 근데 이 강철봉이 하중을 받게 되면서 아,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라고 보는 거야. 그치? 하중을 W라고 받고 그 신장량을 델타라고 하자. 그러면 재료역학적인 이 성질에 의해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잡을 수가 있냐면은 아, 이 막대의 신장량은 에이이분의 W, 그 다음에는 막대의 길이 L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막대의 강성은 다른 말로 신, 인장량분의 그 다음에는 작용하는 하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아, 에이이분의 더블유엘이라 잡을 수가 있, 있을 것이고 그거 분의 W가 되는 거니까 아, L분의 에이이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강철봉의 강성을 한번 구해줄게. 자, 강철봉의 강성 K는 자, 이거는 그 여러분들 진동의 삼 요소 그 스프링에서의 등가화 있잖아. 그냥 그거 쓰는 거야 그냥. 자, L분의 에이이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L은 바로 얼마죠? 이 미터. A는 얼마죠? 영 점 영일. 그냥 일 제곱센티미터니까 아, 연마 십의 마이너스 제곱미터의 전체 제곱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곱하기 그럼 E는 뭔데? 이백십 기가파스칼. 아, 이백십. 그러면 기가파스칼이니까 십의 아홉 제곱에 뉴턴 per 미터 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걸 쓰게 된다면은 바로, 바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아마 아름답게 이렇게 나오, 나오게 될 겁니다.
십만 오천 뉴턴 per 미터, 강성 백오 킬로뉴턴 per 미터 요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강철봉의 강성 요렇게 구했습니다. 자, 다음 계의 고유진동수를 한번 구해볼까? 자, 계의 고유진동수는 뭐 별거 없어. 자, 이 막대의 그 이 종진동 보이죠? 막대 끝이 바로 인장 하중을 받고 뭐 하중을 받고 그 다음에는 여기 한쪽 단이 고정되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이 그림과 등가화를 시킬 수가 있단 말이야. 즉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이 같다 이거겠지. 그럼 계의 고유진동수 어떻게 같다고 합니까? 라고 하는데, 자, 이 친구 운동방정식 한번 세워볼까요? 자, M이죠. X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지금 이 M이 아래로 처짐에 따라서 이 막대기가 잡아당기려고 하는 거잖아. 스프링으로. 케이엑스만큼 잡아당기겠지. X가 변위니까, 위치 변화니까. 그러면은 아, 선생님, 시그마 에프엑스는 엠엑스 더블 dot이 돼야 되겠죠. 근데 아래쪽을 내가 플러스라 잡고 위쪽을 마이너스라 잡아버리면은 아, 케이엑스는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엠엑스 double dot 플러스 케이엑스는 영이 돼야 되겠지. 요렇게 그 운동방정식, 지배방정식이 나와. 그러면은 K 고유진동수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 오메가 n은 루트 m분의 k에 의해 가지고 루트 m은 얼만데? 이백오십 킬로그램. K는 얼만데? 십만 오천 뉴턴 per 미터 요렇게 나올 거 아이가. 그치? 그럼 오메가 n은 바로 이 루트 백오 라디안 per sec가 된 거니까 아, 이십 점 사구삼구 라디안 per sec 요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계의 고유진동수도 구해봤습니다. 자, 다음 초기 종변이가 영 점 사 미터, 초기 속도가 영 미터 per sec일 때 계의 진동 응답 엑스티를 갖다 구하라라고 하는데, 지금 문제에서 추는 매달아 놓은 이후 조화 운동을 한다고 하잖아요. 조화 운동. 그러면은 바로 우리가 갖다 구한 이 미분방정식 여 녀석에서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된 거야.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삼 번 한번 풀자. 어떻게 갔다고 하냐면은 조화운동을 하네. 언제? 엠엑스 double dot 플러스 케이엑스 꼴 영이라는 우리가 지배방정식을 세웠잖아. 이 운동방정식의 해가 바로 엑스티라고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친구는 A 코사인 오메가 엔티 플러스 B 사인 오메가 엔티라 잡을 수가 있다, 이 뜻이겠죠. 그럼 엑스 영 초기 종변이가 얼마라는 거지? 영 점 사 미터. 그 다음에는 초기 속도가 얼마라는 거죠? 영이 된 거잖아. 그러면은 아, 선생님 넣, 넣어보고 하는 거라고. 자, x dot에 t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연마는 마이너스 오메가 엔에이 사인 오메가 엔티 플러스 오메가 엔비에다가 코사인 오메가 엔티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x dot의 제로는 아, 오메가 엔비이면서도 그게 초기 속도 영이어야 되겠네? 아, 선생님, b는 영이 된 수밖에 없겠네요. b가 영이니까 연마 없어져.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 t가 영이잖아. 그럼 x의 영은 딱 a가 돼야 되겠고 연마 영 점 사 미터가 돼야 되겠네. 이해됐나? 열에 푸는 거라고. 자, 그러면은 a라고 하면은 a는 영 점 사 미터가 되는 거니까 엑스티는 얼마 돼야 됩니까? 라고 하면 엑스티는 영 점 사 코사인 오메가 n이 아까 얼마라고 했죠? 이십 점 사구삼구 티라 잡는 거라고. 알겠지? 그럼 그때의 단위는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뭐냐면은 그 이 진동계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진동계의 응답. 자, 다음 사 번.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바로 이 진동 주기를 갖다 구하라고 하네. 진동 주기. 자, 진동 주기는 t는 바로 고유진동수 오메가 n분의 이 파이잖아. 그러면은 이 파이를 이 오메가 n으로 나눠버린다는 거니까 아, 이십 점 사구삼구 라디안 per sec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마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름답게 영 점 삼공육오구 sec가 다른 말로 진동의 주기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알겠지? 자, 근데 이런 문제 기초적인 문제니까 꼭 풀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